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저번에도 제가 그거 연필 소프트 그립 모닝글로리 거를 리뷰를 했었는데, 오늘 제품은 이제 다이소에서 나오는 상품입니다. 다이소에서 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귀여운 강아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꼬리까지 해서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일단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냐면 닥터 그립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닥터 그립. 닥터 그립이라고 하는 그 같은 이름의 다른 제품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닥터 그립이라고 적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는 이제 이게 어떤 주소가 적혀져 있어요. 주소. 아마 이거 만든 회사의 주소인 것 같아요. 같아요. pencil 그립 점 씨오 점 케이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pencil 그립 점 씨오 점 케이알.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저번에 모닝글로리 같은 경우에는 네 개가 붙어 있어서 천 원이었는데 이거는 하나가 붙어 있고 약간 모닝글로리의 그 요거 있죠. 이 제품과는 조금 다른 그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성인의 손에는 조금 맞지가 않아요. 약간 욕심이 나서 사봤는데 성인의 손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근데 여자들 손이라고 하면 또 괜찮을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뚫려 있고 여기다가 연필을 집어넣는 형태입니다. 어, 이렇게 뒷공무니를 해서 넣어주시면, 자, 이때 넣어주시면 되는데, 어, 이거는 좀 제가 주의를 드리고 싶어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런 제품을 쓰다가 사고가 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갑자기 구멍이 넓어지거나 그럴 경우 연필이 팍 튀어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지금 새, 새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빡빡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표면이 거칠거든요. 이게, 이게 처음에 샀을 때는 왜 이렇게 거친가 싶었는데 이런 거친 면들이 이제 다 마찰을 위해서 있는 거라 생각을 하면 좀 이제 마음 상한 일은 없는데, 어, 이걸 이렇게 꽂을 때 이게 좀 조금만 마-, 어느 정도 사용을 해서 구멍이 좀 스무스해진 상태다, 넓어진 상태다 이러면 이게 팍 튀어나가서 이게 이렇게 하다가 이게 그냥 구조상, 구조상 이게 요렇게 잡고 넣을 수밖에 없는 건데, 요렇게 놓는 게 사실 제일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이게 손을 찔러버리는 사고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저는 아직 안 찔려봤는데 예, 아직 안 찔려봤는데, 어, 충분히 이게 위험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좀 굉장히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는 걸 제일 추천드려요. 물론 앞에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사용법은 이게 오른손잡이용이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잡이용이기 때문에 어, 왼손잡이용도 아마 제품은 있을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 일단 제가 가는 다이소에는 왼, 왼손잡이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른손잡이용이라서 이게 이렇게 걸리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휜 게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오른손잡이 특화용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손가락을 걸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하면은 지금 그런 제품이 떠오르시죠? 그 젓가락. 젓가락도 손가락 끼워서 하는 거 있잖아요. 딱 그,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 아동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이 그립이 요 세 번째 손가락이 들어가는 부분이 굉장히 그냥 성인 손가락에는 맞지 않는 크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이 정도가 들어가도 된다라고 하면 뭐 오케이긴 한데, 살짝 걸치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몸이, 강아지 몸이 여기 지금 이제 빛으로 잘 표현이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에서부터 목으로 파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그죠? 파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잡을 때 좀 편안한 그립감이 완성이 됩니다. 이것도 나름 이제 삼각 그립이랑 같은 거죠, 그죠? 그래서 바른 연필 자세를 잡아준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바른 연필이 잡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는 들어요. 왜냐면 연필을 결국에 잡을 때는 우리가 요렇게 잡게 되는데, 그죠? 연필이랑 손이랑 다 붙게 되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공중에 띄워둔 상태잖아요, 손을. 그죠? 그래서 손에 힘을 뺄 수가 있고, 그래서 요 펜훅을 방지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그 다음에 또 연필이 얇기 때문에 힘이 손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좀 방지하기는 좋은 것 같은데, 어, 정말 바람직한 파지법, 연필을 잡는 방법에는 어울릴까 싶네요, 이게. 그런데 일단 그립을 잡아보면 여러분들이 뭐 느끼실 수 있겠지만 굉장히 편한 그립이 만들어져요. 바른 자세랑, 바른 자세랑은 좀 약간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이제 편안한 필기감이라고 하면 좀 편안하게 잡힙니다. 저번 소프트 그립보다는 그러니까 자세로는 조금 더 편안한 자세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제 글을 쓰면 이제 요 엄지랑 검지 손가락만으로도 이제 충분히 글을 쓸 수 있게끔 이제 각도가 만들어지고 힘이 분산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그립 자체로는 좋은 제품인데 다른 자세에는 좀 그렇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걔가 이게 뭐 슈나우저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뭘 닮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무슨 개를 모티브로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귀여운 강아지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몇 번, 지금까지 한 스무 번 이상은 넣었다 뺐다 한 것 같은데 연필을 아직도 빡빡한 걸 봐서는 내구성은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고 무게감도 뭐 적당히 앞에 실려 있어요. 무게감 좀 상당히 좀 무게감이 있습니다. 저번에 pencil 그립 같은 경우는 무게감이 별로 안 느껴졌는데 이건 이제 앞쪽으로 무게감이 다 쏠리게 만들기 때문에 무거운 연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쓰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어차피 앞에 무게가 실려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겁다라는 생각은 안 하실 것 같아요. 무게중심이 앞쪽에 쏠려 있어서. 그리고 엄지랑 검지만으로도 글을 쓸 수가 있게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예, 보난자 연필이 조금 무거운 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무게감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예, 다이소에서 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어, 이게 연필 잡는 걸 처음 잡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동들한테 이게 넣었다 뺐다 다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뭐라 해야 되나, 연필 잡는 부분이 일반적 연필 잡는 부분이랑 다르거든요. 좀 굵은 멀티펜 잡기에는 좀 적, 그, 최적화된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이거를 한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쯤 되면 됐을 때 파지법이 좀 특히 안 좋은 애들이 있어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연필을 어, 요렇게 잡는 학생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상하게 잡는 애들도 많거든요. 막 이렇게 잡는 애들도 있고, 그런 아이들한테는 이게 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장시간 뭐 빽빽이 같은 걸 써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게 어느 정도는 손에 이제 사이즈가 맞다라고 하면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파지법이 제대로 잡히지 않은 한 초등학교 한 이, 삼 학년 정도, 십 세 정도의 아동에게, 아동? 그죠? 그 정도 아이들에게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너무 어린 아이들한테는 그냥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그냥 선물, 그냥 이제 부모님들이 끼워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거는 좀 약간 연령이 제가 봤을 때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정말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 귀엽다고 또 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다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약간 연령대를 생각하셔서 사주시거나 쓰시면 될 것 같아요.